자, 우리 Remnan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10월 29일 우리 금요일 오전 서밋 타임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확인하겠습니다. 열왕기하 2장 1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르되 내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그러나 나를 내게서 데려가시는 것을 내가 보면 그 일이 내게 이루어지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 오늘은 엘리사가 미리 가진 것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우리 여러분 말씀 나누고 포럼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가 금방 지나가죠? 벌써 주일 시작되고 월, 화, 수, 목, 금까지 왔습니다. 한 주간을 잘 마무리해야 될 그런 시간표 속에 지금 우리가 와 있습니다. 여러분, 강단을 통해서 주셨던 말씀 기억하고 계시죠? 어린 다윗의 신앙 고백, 그리고 고난을 누린 다윗, 또 세 번째로 Remnant 예배 때는 Remnant의 각오, 이 세 가지 그 강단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는 현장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여러분 하는 학업이나 일 속에서 그 속에서 이 중요한 강단의 말씀을 여러분 발견했나요? 정말 강단의 말씀을 계속 묵상하다 보면 이 말씀이 정말 자꾸 자면서도 잠꼬대가 될 정도로 깊이 묵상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저께는 제가 전도 현장에서 한 분을 만났습니다. 한 분을 만났는데 아들이 둘 있는데 그 두 명의 아들 전부가 지금 이제 감옥에 가 있는 상황이에요. 큰 아들은 감옥에 가 있는데 어디에 가 있는지 모른다 그러고, 둘째 아들은 감옥에 가서 뭔 사고가 있었는지 6개월째 지금 누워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영적인 거 아니면 이것을 설명할 수가 없고 이해할 수가 없고, 또 영적인 거 아니면 이 속에서 우리가 답을 찾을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은 사탄이 우리를 완전히 붙잡고 장난치는 거나 마찬가지다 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더니 그분이 듣고 계시다가 맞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사단이 이렇게 한 거 아니고서는 도저히 어떻게 집안이 매일 아들 둘이 감옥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사단은 지금도 우리를 붙잡고서는 정말 복음 받지 못하도록, 그리고 복음을 받았다면 복음 깨닫지 못하도록, 그리고 기본 메시지 계속 깨닫고서는 전도 현장 갈까 봐 가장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의 메시지 깨달은 여러분들이 영적 서밋으로 갈까 봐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게 사탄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이 정복자의 기도 있지 않습니까? 정복자의 기도로 다른 것을 정복하는 게 아닙니다. 뭐 학업을 정복해라, 직업을 정복해라, 이게 아닙니다. 흑암을 정복하는 그 정복자의 기도로 말미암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증인의 자리에 서서 흑암이 무릎 꿇고 완전히 항복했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사단은요, 지금도 여러분들이 학업하는 걸 제일 방해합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학업한 그것이 도구가 되어서 다윗이 던진 돌이 되어서 그것이 골리앗의 머리에 박혀서 쓰러지듯이 지금 흑암이 완전히 무너질까 봐 여러분들을 가장 두려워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온갖 방법으로 속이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하다 보면 창세기 3장 따라갈 때가 있어요. 창세기 6장 따라갈 때가 있어요. 창세기 11장 따라갈 때가 있습니다. 자꾸 그런 시간표가 와요. 그리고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하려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아니고 자꾸 내 힘으로 하다 보니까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무속, 점술, 우상 이쪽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세상이지요, 여러분. 자, 이 가운데 사단이 파놓은 함정, 틀, 올무가 무엇인지 잘 알고 저와 여러분은 지금 그 속에서 말씀 붙잡고 계속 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다윗의 신앙 고백. 다윗의 신앙 고백입니다. 다윗이 골리앗 만났을 때 한 말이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다윗이라는 인물이 나오기 전까지 그 전에 앞서서 제대로 믿고 제대로 기도한 그 선배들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누구입니까? 그죠? 다윗에게 이 중요한 사명을, 천명, 소명, 사명을 전달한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이 어떤 인물입니까? 그죠? 사무엘은 땅에서의 응답을 다 누린 그런 사람입니다. 어떤 응답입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그 응답을요. 땅에서 누렸죠. 하늘에서 내려온 응답은 보좌의 축복, 시공간의 축복, 237 빛의 축복, 이 축복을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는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고, 사무엘이 사는 날에는 저 평화가 임하고 전쟁이 그치니까, 그래서 사무엘을 본 사람들은 전부 다 여호와를 믿고, 또 사무엘은 온 백성들을 다스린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을 설명하고 하나님을 믿게 하고. 보세요, 여러분. 이 축복을 누구에게? 다윗에게 전달했기 때문에 다윗이 그러한 신앙 고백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의 말, 왜 이유가 없으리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해외 유학 현장에서 공부하는 이유가 왜 없겠습니까? 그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하고 오늘 있는 그 현장에서 하루를 살아가는데 왜 이유가 없겠습니까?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생각을 뛰어넘는 보좌의 축복. 우리의 생각은 진짜 상상할 수도 없는데 시공간을 초월하는 축복. 그리고 237 빛의 축복이 지금 하늘에서 내려오는 복이에요, 여러분. 자, 이것을 받는 시간이 지금 이 시간입니다. 그거 가지고 공부해야 됩니다. 자, 그것 가지고 하루를 살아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와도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 주신 거 있거든요. 그 약속이 이루어질 거거든요. 그러니까 힘들지가 않은 거예요. 골리앗을 만났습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나아간다고. 그러면서, 그죠? 사람의 목숨이 칼에 달린 게 아니고, 그죠? 어디에 달려 있습니까? 그죠? 여호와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 그 주권 속에 달려 있지 않습니까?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죠? 그러면서 당장 너의 목을 베어서 저 공중의 새와 들짐승에게 나눠주겠다 하고는 나갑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큰 어른인데 조그만 꼬마가 너 이리 와 하고 막 덤벼든다 생각해 보세요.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어서 이게 뭐 하는 거야? 라고 하고 있는 순간에 돌멩이가 날아와서 정확하게 인중에 꽂혀서 한 방에 그 길로 죽게 되는 겁니다. 골리앗 같은 세상을 만났다고요? 공부가 어렵다고요? 세상 사는 게 힘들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언약 붙잡은 자에게는 그거만큼 쉬운 게 없습니다. 언제 쉽게 되었냐? 사무엘이 다윗을 만나서 너는 왕이 될 것이다. 그죠? 그리고 너는 왕이 되어서 성전을 지을 것이다. 정확하게 전달되는 순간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이, 여호와의 영이 다윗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자, 그리고 있습니다. 사무엘 다윗이죠. 그 앞에 누가 있는지 아세요? 한나라는 사람이 있어요. 한나라는 사무엘의 어머니는요, 처음에는 아들 때문에 이득 보려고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이익을 취하고자 기도합니까? 그죠? 나 잘 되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흑암이 꺾이고 세계복음화가 되어지는 건데, 우리 인간은 고작 나 잘 되는 것, 내가 억울한 거, 내가 이익 못 봐서 억울하고, 나한테 손해되고, 나한테 마이너스 되고, 내가 잘못되고, 그래서 그런 기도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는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냐다가 정말 하나님, 시대에 나실인이 필요했군요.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나실인을 구해야 되는데 나를 위한 아들을 구했군요. 나실인을 내게 주시면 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죠? 아들을 내게 주시면 그 나실인을 드리겠다고 그 나실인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에 인물이 나온 겁니다. 여러분 학업하면서 어떤 힘이 필요합니까? 지금 아주 큰 이런 놀라운 응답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렘넌트로서의 영적 서밋으로서의 정해진 지금 길을 걸어가고 있고, 이미 하나님은 여러분 그릇에 들어갈 수 있는 많은 축복들을 여러분 부르시는 순간에 다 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할 것은 기도하면서 이 놀라운 축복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의 신분은 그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 정확하게 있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권세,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지금 일하고 있는 것, 여러분들이 오늘 하고 있는 것, 그게 도구가 되어서 세상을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시대를 살리고 미래까지도 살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돌이 국가의 위기 가운데 그 돌이 국가의 위기를 건져낼 줄, 국가를 위기로부터 살려낼 줄 어떻게 알았습니까? 근데 가만히 보니까 그 돌이 보통 돌이 아니에요. 그냥 단순한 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붙드시는 돌, 하나님이 던지신 돌이에요. 그걸 다윗의 손에서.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공부하고 있는 거, 아이고 공부 힘드시죠? 어려우시죠? 일하다가 보면 힘들고 뭐 안 되는 것 같잖아요. 그러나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던지시는 거고, 다윗과 같은 마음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너무너무 쉬운 것이죠. 그것 때문에 다윗은 고난을 누렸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고난이 아무것도 되지 않고, 고난 속에서도 뭘 했냐면 사람한테 속지 않고 환경한테 속지 않고 악한 영들에게 속지 않고, 창이 날라와도 저 산으로 도망가도 굴로 도망가도 자객을 보내도 심지어는 원수 땅 블레셋에 가도 그것이 고난이 되지 않고 누림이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아이고 목사님 모르시는 말씀 마세요. 해외 생활이 얼마나 힘들고 여기서 혼자 있는 게 얼마나 외롭고 자꾸 기도하려면 안 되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약속을 언약으로 붙잡고, 그리고 복음 누림 24, 기도 누림 24, 이걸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실천해 보세요. 그러면 정말 나도 복음 누림이 되어지네, 정말 나도 기도 누림이 되어지네, 정말 나도 말씀 누림이 되어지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오늘이라는 게 달라지고, 오늘이 달라지면 미래도 달라지고 과거도 자연스럽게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요걸 알고 여러분 렘넌트의 새로운 각오 속으로 오늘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각오해야 됩니까? 다른 사람들은 공부하면서 안 하는 게 있어요. 묵상, 이걸 나는 하겠다. 다른 사람들은 공부하면서 안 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과 깊은 기도, 난 이걸 하겠다. 회복하는 거예요. 찾아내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안 하는 거 있죠.
다른 사람들은 안 하는 찬양 나는 하겠다. 찬양할 때 악신이 떠나갑니다. 자, 다른 사람들은 안 하는 거, 양 한 마리도 잃어버리지 않겠다. 다윗의 전문성이 양 치는 거라면 양 한 마리 안 잃어버리는 게 당연하고, 그죠? 우리의 전문성이 오늘 공부하는 거, 일하는 거라면 그 속에서 똑같이 양 한 마리 안 잃어버리듯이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누리는 게 진짜 중요한 거죠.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이 이미 목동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이 왕으로 지목을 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을 이미 공부하고 있을 때, 지금 직장 다니고 있을 때, 어릴 때부터 렘넌트로 지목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을 쓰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기도를 모르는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마세요. 기도를 모르는 사람, 모르는 왕들의 말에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그리고 사건이라는 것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올 때 여러분들에게는 축복이 되고 불신자들에게는 재앙이 되는 그런 사건이 분명히 오게 될 것입니다. 문제가 왔습니까? 문제가 왔을 때 100년의 응답 찾을 시간표입니다. 인생에 한두 번밖에 없는 큰 사건이 왔어요. 1000년의 응답을 찾을 그러한 시간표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복음 가진 렘넌트는 영원히 남는 응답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다윗에게 역사하셨고 다윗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기도수첩 말씀 봅니다. 엘리사가 밀리 가진 것입니다. 세상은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 몰두하면 잠재력이 발휘된다고 합니다. 매력적인 말이지만 하나님 없는 집중은 결국 인간을 영적 기아 상태로 몰고 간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고 그것을 하며 살아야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찾을 수 있을까요? 자, 세상은 그렇게 가르쳐요. 그러나 하나님 없는 집중은 어떻게 됩니까? 집착이 되죠. 그리고 결국은 중독이 되죠. 결국은 인생을 완전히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 기아 상태, 진짜 영적인 고아 상태, 영적으로 완전히 황폐한 상태, 이 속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회복, 요것을 찾고 그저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회복은 구원이죠. 창세기 2장 7절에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시니 생명이 되었습니다. 생명, 그죠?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지금도 축복하시고 그 능력 속으로 우리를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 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0장 22절에 후 하시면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죠? 우리 이 성령은 우리가 받고 또 우리가 전달할 수도 있어요. 이 성령을요. 그죠? 그리고 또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이 쫙 있을 때 인자야 이 뼈들이 살겠느냐 말씀 대언할 때 이 뼈 저 뼈들이 들어맞아, 그죠? 뼈를 이루고 사람을 이루고 그 위에 살이 덮고 가죽이 덮이고, 그런데 생기가 없었잖아요. 생기에게, 그죠? 말씀으로 또 대언했어요. 그죠? 결국은 그 생기가 들어가고 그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영적 서밋 타임을 갖는 이 중요한 시간에 하나님의 형성 회복을 확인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매일매일 새롭게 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 충만하게 되는 것. 내가 성령 충만하니까 나의 성령 충만이 현장에 전달되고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것. 또 하나, 창세기 2장 1절에서 18절 말씀에 에덴 동산의 많은 축복을 전부 다 잃어버렸죠. 어떻게 회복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능이 있어 좌우의 날이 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자르며 쪼개기까지 하시나니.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 모든 것을 판단하시고 관찰하시고 주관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말씀으로 회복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자, 요거를 오늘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따라가라. 잠재력을 개발해 자아실현을 하고 안정되고 여유 있는 사람은 경제적 지위에 오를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 죄에 묶이고 흑암 세력에 매인 영적 상태는 해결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성공해도, 아무리 많이 가져도, 그죠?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올라가도, 모든 걸 다 가진다 하더라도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을, 그러나 요거 하나는 못하는 거예요. 자, 흑암 세력에 매이고, 그죠? 죄에 빠져 있는 그 영적 상태 해결 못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에 필요한 것은 오직 복음입니다. 우리가 오늘 해외까지 가서 공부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요. 자, 이 복음을 알게 된 것, 이 복음을 받게 된 것, 이 복음을 누리게 된 것, 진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무나 못 누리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거든요. 아무나 이 복음 모르고 오늘 공부하는데 이 복음을 주셔서 복음 받고 이 복음을 근거해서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 공부한다, 일한다, 사람 만난다, 하루를 살아간다. 이만큼 놀라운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미리 가진 것을 누려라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배부르고 넉넉하게 잘 사는 것이나 사람들의 인정과 사랑받는 것을 갈구하며 살아가죠. 그래서 나중심 계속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자, 두 사람 몫의 영감을 구한 엘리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 보았기 때문에 두 사람의 몫, 갑절의 영감을 원했던 겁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의 약속과 소원을 미리 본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은 시대를 이끌 제자를 세우시고 싸우지 않고도 강국을 이기고 왕의 신임을 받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리 있습니다. 미리 CVDIP. 그죠? 여러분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리고 미리 정복하고 미리 성취하고, 이것을 미리 알고 여러분 누리라는 겁니다. 그냥 아직 응답이 안 왔어요. 기다리라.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막연히 기다리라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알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누리면서 기다리라는 겁니다. 결국은 그죠? 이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은 시대를 이끌었어요. 그죠? 7천 제자 도단성 운동 일어났습니다. 싸우지 않고도 그죠? 강한 나라를 이길 수 있는 그 정도로 왕의 신임까지 받게 되는 그런 자리에 가게 되었죠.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엘리사 갑절의 영감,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아니 목사님 갑절의 영감 공부할 때 안 필요하잖아요. 아니에요. 갑절의 영감이 여러분 공부하는 현장에도 또 사람 만나고 직장 가는 그 현장에도 필요한 것입니다. 왜 갑절의 영감이 필요해요? 내가 잘 되려고 필요한 갑절의 영감이 아닙니다. 그죠? 이 시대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죠? 미래를 살리는 방법이기 때문에 갑절의 영감이 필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이 필요합니다. 주신 복음에 집중하며 말씀 묵상할 때 하나님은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또렷하게 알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듣는 시간, 기도하는 시간, 예배하는 시간 이렇게 중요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뜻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돼요. 우리가 뭘 해야 될지 알게 되는 겁니다. 그 속에서 많은 축복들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엘리사가 미리 가진 것이 있어요. 우리도 미리 가진 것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오늘도 학업 현장에서, 직장 현장에서, 우리 인생의 현장에서 마음껏 이 생명의 복음을 누리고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고 전달할 그러한 중요한 인물들로 여러분들 준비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엘리사가 구했던 갑절의 영감, 이 힘으로 하나님께 갑절의 영감을 구하고 하나님 주신 이 갑절의 영감으로 오늘 시대를 살리는 학업, 시대를 살리는 직업, 후대를 살리는 이 놀라운 우리의 모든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포럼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포럼하신 것처럼 여러분들이 정확히 복음 가지고 있다면 어떤 것에도 여러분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은 정확한 하나님의 자녀요. 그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지난주에도 나왔죠. 이 권세를 사용하고 권세를 누리고 권세에 충만할 때, 그죠? 흑암이 무릎 꿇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주신 이 참된 언약을 붙잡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문제가 와도 문제 아닙니다. 그 문제를 정말 자세히 들여다보면 거기에 있는 기회, 거기에 있는 축복, 발판, 모든 것들, 미래까지도 다 들어있게 됩니다. 문제가 문제되지 않고 여러분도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응답의 자리에 가 있는 Remnant, 영적 서밋의 최고의 응답을 누리는 귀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Remnant들과 같이 정말 서밋 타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듣고 또 포럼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축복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어떤 상황을 만나도 어떤 사람이나 문제나 위기를 만나도 그것들이 저희들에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으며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과 백년의 응답과 청년의 응답을 찾아내는 우리 귀중한 렘넌트의 발걸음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만나는 모든 학업과 현장과 사람과 일과 모든 것을 살리는 그런 위치 속에서 말씀을 누리고 말씀을 증거하는 우리 전도자의 삶이 렘넌트들에게 시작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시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현장에서 엘리사와 같이 갑절의 영감을 구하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을 하며 누리게 될 우리 렘넌트들 머리 위에, 렘넌트들의 학업 위에, 직업 위에, 만남 위에, 그리고 가정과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